지갑 담배 핸드폰. 승차율이 기대가 되는데 어제 야간 승차율이 장난 아니었어, 장난 아니었어. 아까 1시간 빼고. 에이씨, 안 틀어져 있네. 에이씨, 안 틀어졌어. 괜히 기다렸어, 괜히 기다렸어. 꺼놨나? 안 올려놨나? 나올 낀데. 요걸걸? 배차 관리인가? 타코 관리. 아, 이게 뭐 입력을 해야 되는구나. 에이씨, 이거 꺼놔 왜. 내 프로그램이 아닌 게. 3조 3조 9 39 6 13 20 27. 수요일날 쉬어야 되는 거야. 수요일날이 휴무야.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게 내가 30일을 일을 하면 26일은 그 사납금을 치는데 나머지 날은 약간 계산법이 다르다고 그러더라고. 알고 싶지도 않고 맞겠지 하고 확인도 안 하는데 담배 한 대 피고 마시고. 11시, 12시. 야, 지금 밥만 먹고 진짜 운전만 하는 거네. 아. 앉았다 일어났다 국민체조 잠깐 30분 안짝으로 하고. 아.
밤새 안녕하세요. 오늘요? 22, 22, 20, 22. 으쌰. 쫄탕 주세요. 아니 뭐 쫄탕. 끊었다 갑니다. 마지막. 아.